알아듣기 쉽게 설명하면 이 세상에 단 하나밖에 없는 중심. 그러니까 나 자신을 이 세상에 단 하나밖에 없는 중심이라고 우리 선조들은 생각을 했습니다. 우리 한민족의 조상들뿐만이 아니라 만주족, 또 몽고족, 여진족, 거란족, 이런 우리 동이족들은 다 이 세상에 단 하나밖에 없는 중심으로서의 나를 생각했고요. 그 내가 나하고 이웃하고 있는 그 분들도 모두 다 하늘이다, 모두 다 칸이다 이렇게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우리 화백회의의 구호를 한번 이렇게 외칠 테니까 따라서 한번 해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니까 저 소리보다 여러분들이 더 크셔야 됩니다. 자, 나도 칸!
나도 칸!
너도 칸!
너도 칸!
우리 모두 칸! 칸! 칸!
우리 모두 칸! 칸! 칸!
스스로 살리고!
스스로 살리고!
서로 살리고!
서로 살리고!
세상을 살리세!
세상을 살리세!
예, 그런 마음으로 지금 화백회의를 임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지금부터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약 한 달여 전부터 북을 설문지로 전쟁 없는 한반도의 의제로 무엇이 좋겠는가 해서 문항을 한 10개 줬어요. 거기서 제일 많이 나온 것이 남북평화협정 그리고 북미평화협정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아까 뭐 한반도 평화협정도 나왔지만 이따가 아마 누군가 하세할 수도 있는데요. 평화협정을 의제로 해서 오늘 화백회의를 진행하고자 하는데 이 중에서 약 3분의 1이 그래 좋겠다 이렇게 동의를 해주셔야지 그걸 의제로 이렇게 진행합니다. 아까도 설명드렸듯이 전쟁 없는 한반도를 만들기 위해서는 뭐 미군 철수를 주장하시는 분도 있잖아요. 그럴 수도 있잖아요. 또 뭐 DMZ에 평화도시를 만들어서 우리 국민 모두 다가 이 완충지대를 세우자 이런 주장을 할 수도 있고, 그런데 그런 문항을 다 주어서 설문을 했더니 남북 평화협정 또 북미 평화협정이 다수로 이렇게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그냥 묶어서 평화협정을 의제로 이렇게 다룰까 하는데, 그 평화협정을 의제로 다루는데 동의하시는 분은 이제 제가 거수를 물어볼 텐데요. 다른 의견을 제시해도 좋습니다. 일단 이 중에서 3분의 1 이상이 평화협정을 의제로 다루는 것을 찬성하면은 평화협정을 의제로 다뤄서 화백회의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평화협정을 의제로 다루는데 동의하시는 분은 예.
질문이 있습니다. 그 평화협정은 남북평화협정과 북미평화협정.